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용팀장입니다. 오늘은 초역세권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분양가도 7천만원을 인하해서 3억 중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1호선 역곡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현장입니다. 재래시장, 대형마트, CGV 등 인프라 형성이 잘 돼 있는 현장이고요. 이곳은 한개동 15층 건물에 총 36세대이고 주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3층까지 자주식 주차가 100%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15층 건물에 14층, 15층 두 세대 자녀가 남아있고 방 3개, 화장실 1개, 세탁실 1개 타입이고요. 가전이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